재미로 이륙하고 지식으로 착륙하는 스튜디오 보이저입니다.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면 순간이 멈춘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건 바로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이론 때문입니다. 블랙홀 근처처럼 중력이 아주 강한 곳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 현상을 중력 시간 지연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블랙홀을 향해 천천히 떨어져 간다고 상상해 봅시다. 이 모습을 멀리 떨어진 우리가 본다면 그 사람이 점점 느려지다가 결국 블랙홀의 경계, 즉 사건의 지평선에서 멈춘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사람은 멈춘 게 아니고 여전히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다만 그 장면의 빛조차 우리에게 끝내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이 멈춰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블랙홀에 가까워질수록 시간은 멈추고 우린 마치 우주에서 정지된 장면을 보게 됩니다. 시간이 멈추는 우주의 마법. 신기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스튜디오 보이저였습니다.